뿅 나타났습니다. 아, 길이 막혀도 서해대교를 건너서 제가 흑난원 왔습니다. 이게 작년 추석 때도 이게 흑난원 왔었는데 설 때도 왔습니다. 이게 신품종 여러분들 처음 보는 우리 세월농부만의 특권입니다. 자, 레인보우입니다. 레인보우. 이제 상품화 될 것이고, 이렇게 펴서 질 때는 자, 이런 쪽으로 백색 색깔이 한번 하면서 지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덴드로들이 꽃들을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 예산도 한번 가야지 되는데 오늘은 왔습니다. 아, 얘도 여러분들 정말 귀한 꽃인데, 예.
가스트로칠라스.
야. 자, 예, 카스트로 칠러스입니다.
그 수정해서 그래, 수정해서.
카스트로 칠러스. 아, 여러분들 그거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자, 사면타입니다. 두 번째 레인보우와 카스트로 칠러스. 그 다음에 이몽용이가 있으면 뭐가 있어요? 향단이가 있죠.
그건 홍단.
네, 향단이 친구가 홍단입니다. 홍단. 아, 우리 아는 분의 이 성함이 우리 홍단인데, 자, 이렇게 한번, 자, 여기도 꽃대도 이렇게, 예, 올라오고, 이렇게, 자, 조원에서도 이렇게 뿌리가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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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아, 뿌리 좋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여기가 항상 부러운 게 서산은 생거 진천이라고 그랬는데 살아생전에는 서산으로 와야지 될 것 같아. 아, 자, 얘네들도 꽃이 폈습니다. 자, 덴드로비움 아우시. 얘는 오늘 꽃들이 제가 여기 온 지가 살짝 됐더니 이쁜 꽃들이 많이 있네요. 자, 얘는 뭐요? 이름이? 브라시아 계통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얘는
그게 그 스페시오섬 뭐 교배종인데 향기가 좋아요.
스페셜 섬이면은 뭐 대명석곡부터 시작해가지고 긴기아난부터 해가지고
예, 그런 교배종이에요.
너무 광범위한데. 아이, 얘네들이 시집을 못 갔어. 아, 빠삐요 빠삐요.
자, 아메시독스 한번 찍어요. 아메시.
아, 옐로킹 이게 새끼에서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잘 나오는겨? 어? 아. 오, 야, 요거 봐라. 아, 오늘의, 아, 얘는 조금 더 다음에 와야 이게 꽃이 예쁘겠네. 얘가 이름이
아메시독스.
아메시독스. 예, 꽃이 주렁주렁 포도송이처럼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만 보셔야지 돼. 이것만 보셔야 아, 이쁘다. 그죠? 위에 있는 이 잎까지 보면은 에이 그러는데, 자, 우리가 세월농부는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좋은 것만, 그죠? 여기는 할아버지 수염이 털털. 얘네들도 지금 꽃이 이 정도면 얼마나 있어야 꽃이 펴 이거? 한 달 걸려 그래도?
한 달 걸리죠. 격발한 그만한 건 못 보.
내가 이거 가져가도록 하겠어. 찜콩. 아, 요 카틀레야 여기 한번 열려라 참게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이제는 여러분들 석곡류 덴드로들이 하려고 그러는데, 아, 역시 봐도 봐도 아름다운 게 순백의 카틀레야. 아, 대형종.
자, 프리물리엄,
예. 저번 날에 프리밀리엄을 우리 줬는데 그걸 뺏겼어요, 제가. 맞죠? 그 시흥으로 갔는데 잘, 아, 여러분들 요게 리틀
리틀 엔젤,
엔젤입니다. Angel. Little Angel하고 선하고 차이를 정확하게 어떻게 구분을 해? 오, 야! 오, 얘 좀 한번 잘 보여주세요. 오,
딕바야나, 카틀레아 원조, 바야나.
딕 바이아나. 오, 캐롤, I am but a fool. Darling, I love you. Show you call me day.
오, 예. 아, 홍엽전을 좀 구해야지 되는데 온천이한테 전화했는데 우리 온천이 사장이 다 팔아버렸대잖아.
홍엽전 거리를 가져가라니까요.
홍엽전 거리를 가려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 얘는
석가모니 콜.
자, 얘도 중투들 잎이 무늬가 와서 좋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시고, 아, 얘는 이제 우리가 이런 거를 이렇게 이게 색감이 이걸 뭘, 이게 무슨 색이라고 그래 이거를? 이거 무슨 색이야 이게?
몰라요.
몰라.
옐로우도 옐로우라.
옐로우도 아니고 황토도 아니고, 그죠?
향기가 진해요. 그래도.
향기가 진해? 아무튼 이런 색을 우리가 이제 표준말로 누리끼리 똥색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좀 배워.
누리끼리 똥색.
그럼 누리끼리 똥색인데 이렇게 누리끼리 똥색이 있어야 옆에 있는 색이 또 이뻐 보인다. 얘가 지금 그 엔시클리아
코디게라.
이것도 엔시클라 속이요?
예.
다,
다마가 이쁘잖아요. 다마가. 다마가
구슬, 구슬, 구슬. 요즘 우리, 얘는 내가 이렇게 귀하게 가져갔는데 꽃이 금방 져버리더라고. 참 귀한 애들은 꽃을 잠깐만 보여주나 봐. 덴드로비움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까 먼저 영상에 보여드렸던, 낮에 영상에 보여드렸던 이렇게 그 잎의 끄트머리가 고유의 이렇게 그 형체를 해야 되는데 이게 하얗게 됐다는 얘기는 특히나 카틀레아는 총채님이 쩝쩝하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산 가면은 좀 덴드로도 좀 폈겠는데 얘는 판타지아? 올리?
아니에요.
얘는 얘가 샹신
상신골. 상신골드가 아니라 스윙클. 해피 스윙클.
해피 스윙클.
네.
자, 여기도 덴드로비움들이 꽃이 한참 한참 왔습니다. 자, 카틀레야. 아, 거미난 있는 거 다 주세요. 예?
예.
거미난 하나 둘. 아, 얘가 에이브람스?
에이브람스.
에이브람스가 이렇게, 오, 에이브람스의 콜.
비매잖아.
비매? 빨간 게 비매야? 아, 빨간 거를 잘라버리면 되지.
예.
이 빨간 거가 비매라는 표시래요. 아이고, 이걸 잘라버리면 되지. 여기가 확실히 온도가 좋아가지고 거미난도 확실히 우리보다는 한 템포 빨라. 아, 여기서 지금 꽃이 싹 올라오고 그러다가 아직 못 핀 꽃 한 송이네.
안 웃으면.
응? 안 왔으면, 안 왔으면, 아, 좀 한번 보여줘봐. 안에 꽃. 아, 이쪽으로 보여줘야지. 카메라가 이쪽에 있어요. 렌즈가. 오케이. 아, 이 태블릿. 아, 이 프린세스 핑크. 이렇게 있어서 어떡해. 응? 아, 얘는 중투들. 야 봐라. 얘 흔들리지 않게 해주세요. 아, 꽃이 정말 새끼 손톱만 하네. 아, 초점이 정말 안 잡힌다. 워낙 작아서. 예. 예, 여기도 젠킨씨가 이렇게 축 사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축 안 사망인 것들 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렇게 건강한 애들만 보고 다 이런 거 달라고 그러시는데 현실은 그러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도 잘 사는 애 있고 안 사는 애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죠? 예, 얘는 예? 축사망이잖아요. 그죠? 얘도 축사망이죠. 이쪽은 이게 몰살당했네? 어? 아, 아까 그 얘구나. 얘가 이름이 뭐예요?
저도 잘 몰라요.
이름이 저도 잘 모른답니다. 이름도 몰라요. 아, 아까 이거를 자랑하려고? 아, 꽃이 이쁘게 피었네.
아, 이쪽에도 꽃대가 주렁주렁 했습니다. 얘가
프리물리엄.
프리밀리엄, 프리밀리엄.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나?
이것도 원종이네.
어디로 갈까나? 날 찾는 이 없건만은, 오, 야! 아, 미니. 깜찍, 깜찍이.
그죠, 원종.
오, 깜찍이. 오, 깜찍이. 오, 깜찍이. 자. 아, 초점이, 아, 잘 안 잡히네. 예. 이제 꽃들이, 얘네들 리틀 엔젤들이요, 얘네들이?
네, 다 팔고 쳤어요.
예? 리틀 엔젤들이 있습니다. 빠피오. 오, 얘는 장판이야? 요 마지막에 있는 게? 얘가?
장판이네.
어? 장판이야?
예.
장판이. 자, 이렇게 꽃이, 장판이 꽃이 물었는데 아직 피진 않았습니다. 자, 우양우. 오, 얘 에피가 색깔이 좋네. 예쁘네. 예?
그건 에피가 아니라 바케리아.
에피가 아니고 그럼 뭐예요, 얘는? 박캐리야?
예.
성은 박씨요?
바케리아라는.
아, 여기 좋다. 아, 얘 색감 좋네. 얘가 지금 온색이 아니고 지금 지는 과정에 색이 변색이 된 거죠.
예. 예.
예, 변색이 돼도 나름 예쁘네요. 깊고가 있고. 자, 이쪽은 이쪽으로 갈까요? 자, 크리스마스들 이제 이런 피는 애들, 크리스마스가 이제 끝났습니다. 얘네들은 아, 열심히 찍고 있는데 이 문자가 오면은 영상이 끊깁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자, 얘네들 또 꽃이 금방,
메디오칼카 복륜.
그러니까 메디오칼카가 이렇게 이쁜데, 아, 초점이 꽃이 금방 금방 졌어요. 아, 열려라 참깨 했는데 다시 열려라 닫혀라 참깨 합니다.
여기 홍엽전 있네.
예.
쇼핑.
예. 홍엽전 보여드릴까? 홍엽전.
예, 홍엽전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바이칼라도 꽃이 물었어. 예? 이게 꽃이죠. 옆에 이게 나오는 게 지금?
예.
예, 바이칼라 꽃이, 예, 물었습니다. 바이칼라 좀 주세요. 홍엽전 바이칼라. 저 뒤에 있는 게 예삐요, 지금? 얘네들이? 예쁘네?
아, 네, 느나마키아죠. 이게 너무 꽃이 크잖아.
레네마키아. 얘가 이제 좀 살짝 질라고 그러는데, 그래도 꽃이 예쁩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갔었나? 여기 호접 필리피네스. 얘도 필리피네스. 예. 얘는 얘도 꽃이 오자. 아, 됐어요, 됐어요. 너무 들었어요. 진짜 Black with yellow. 자, 파피오 한 번 더. 파피오 한 번 더. 파피오. 아, 저기 덴드로가 있고. 자, 어우, 얘는 송이가 많이 달렸네? 얘는 다른 품종이야? 아니면은, 얘는 송이가 유난히 많이 달렸어? 5송이씩 달렸어?
아, 이렇게 찢어서 이게 몸살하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생식생장을 더 잘한다는 얘기지, 쉽게 말해서.
예.
자, 옐로우와 옐로우와, 아, 진한 레드를 얘가 뭐야? 얘가 오돈토야 아니면은 얘가 뭐야?
오돈토. 좀 색깔이 다르죠.
오돈토? 얘가 변색된 거야 아니면은 아, 자, 오돈토 변이랍니다.
원래 그렇게 나와요. 그건 변이
아, 한아름 피었습니다. 한아름. 예. 온 꽃 나무는 이쪽이고 거기에 나온 꽃대가 대여섯 대가 지금 쭉 앉아 있습니다. 아, 제가 꽃을 폈으면 좋을 텐데.
같을래요?
자, 예. 제가 없네. 자, 스타루비를 보면서 세월농부가 추석을 지나서, 아, 여러분들, 자, 꽃 구경 잘 하셨습니까? 세월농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뿅!